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오늘 아, 금전이 좀 들어올 일이 있는데 혹시 주위에 잘 둘러보시고 뭐 그, 그 네이버 같은 데도 한번 찾아보세요. 못 찾고 있는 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금전이 좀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. 소띠 운세입니다. 소띠 운세는 좀 안 좋습니다. 오늘 좀 사고수도 좀 보이고 어, 실물수, 도둑수도 좀 보이니까 주의를 많이 살펴보시고 또 인간으로 인해서 또 구설수도 좀 들읍니다. 그러니까 조심하세요. 말 좀 아끼세요. 범띠 운세입니다. 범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. 좋은 운세고 오늘 생각지도 않아서 금전이 들어오든지 아니면 여행 가실 일 계획했다면 가셔도 괜찮고 뭐 크게 나쁠 건 없습니다. 가셔도 괜찮습니다. 토끼띠 운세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토끼띠도 무해무덕한 날이로 어, 좋은 날이니까 오늘 생각했던 일, 하고자 있던 일을 뭐 하셔도 괜찮고 오늘 뭐 문서 같은 거 계획, 계획이셨다면은 오늘 도장 찍어도 괜찮습니다. 용띠 운세입니다. 용띠 운세는 오늘 몸수가 안 좋아서니까 아픈 수도 보이고 또 다치는 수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하여튼 뭐 괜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머리가 아프다든가 약 드시고 좀 집에서 쉬세요. 뱀띠 운세입니다. 뱀띠 운세는 오늘 무해무덕한 날인데 돈이 좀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. 돈이 좀 들어오는 게 보이고 인간으로 인해서 좀 이렇게 또 칭찬받는 소리도 들으니까 좀 주의 많이 둘러보세요. 말띠 운세입니다. 말띠 운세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. 오늘 뭐 물, 물, 물건 선물을 받든지 아니면 뭐 음식 초대라도 받으라고 했으니까 잘 받으시고 또 건강하세요. 양띠 운세입니다. 양띠 운세는 모두 심정이 좀 사납고 오늘 마음이 좀 불편하고 그냥 우울증같이 뭐 이러고 또 생각은 많은데 좀 좀처럼 잘 안 풀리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오후 되면은 전화해도 돼요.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좀 참으세요. 잔내비띠 운세입니다. 잔내비띠 운세는 오늘 좀 안 좋습니다. 오늘 어, 집에서도 좀 다치는 게 보이고 나가서도 다치시는 게 보이니까 집에서는 혹시 칼이나 연장 같은 거 잘 만지세요. 조심하세요. 닭띠 운세입니다. 닭띠 운세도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음식 조심하시고 상한 건 드시지 마세요. 들어, 드셨다면 백 퍼센트 배탈 납니다. 그러니까 미리 조심하세요.
개띠 운세입니다. 개띠 운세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또 생각지도 않은 데서 뭐 연락이 오든지 뭐 금전이 이래도 좀 작은 거라도 들어라으니까 복권 하나 사보세요. 돼지띠 운세는 오늘 좀 안 좋습니다. 인간 구설수 누구하고 시비하고 싸우지 마세요. 관재수도 들고 또 괜히 안 했던 일도 했다고 해도 그냥 참으셔. 그럼 전화위복됩니다. 감사합니다.
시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신나지요 하고 삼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삼월 삼진달하고 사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사월 초파일날하고 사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구월하고 반가유 선조가 내가 선당 곤란하고 리을 적에 악한 인간은 돌려를 주고 신당.